말씀은 우리 출애굽기 19장에 있는 말씀 보십니다. 출애굽기 19장 우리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11쪽 출애굽기 19장 우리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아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금송아지 이 사건을 만나게 되고 이 금송아지 사건이 하나님 앞에서 벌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광야 생활 속에서 가장 치명적인 어떻게 보면은 사건이고 가장 치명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건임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 광야에 이르렀을 때에, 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을 때에 오늘 본문은 한 사건을 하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출애굽기 19장에 있는 내용이에요. 시내 광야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이야기하시는 이 장면이 오늘 본문의 이 장면인 것입니다. 시내 광야에 도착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시내 광야 앞에서 이제 장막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시내 광야, 시내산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정결케 하나님께서는 하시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오늘 9절에 이 번개와 우레와 빽빽한 구름 사이에 이 모세에게 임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이에요. 시내 광야에 장막을 치고 19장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행하라 라고 얘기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레와 번개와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빽빽한 구름 사이에서 지금 모세를 만나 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이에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직접 시내산 위로 누구를 부르세요? 모세를 부르세요.
시내산 위로 모세를 부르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주시고 뭘 주시죠? 그렇죠. 맞아요. 십계명, 언약궤, 증거궤라고 하는 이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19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 네게 임함은 누구에게 임한 거예요? 모세에게 임함은 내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번개와 우레, 그 전장에, 그 앞장에는, 그 앞절에는 번개와 우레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는 장면이 있어요. 그리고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 내가 너와 말함은, 지금 하나님이 모세와 말함은 다 들리게 말하는 거죠. 모세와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라고 써고 있고, 내가 너로 말하는 것은 누가요? 백성들이 듣게 하며 그 다음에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라. 아, 지금 19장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에서 물 때문에 누구를 원망해요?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엘림에서 하나님께서 그 광야를 또 다시 떠나서 또 하나님께서 르비딤에 이르러라 라고 하는 출애굽기 15장까지 또 르비딤에 가서 물이 없으니까 또 누구를 원망해요? 그렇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한 거예요. 수시로 어떤 사건을 만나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친히 모세와 대화하는 이 이야기를 누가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게 하고 영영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를 믿으라고요? 제발 모세를 좀 믿어라. <laughs> 모세를 좀 믿어라. 라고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 지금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와 대화를 하시는 거예요. 백성들이 들을 수 있도록 누구를 믿으라고요? 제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세를 좀 믿어다오 라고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한번 뒷장 넘어가 봅시다. 출애굽기 20장 22절. 출애굽기 20장 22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다. 지금 모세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너희가 지금 다 듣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19장 넘어가서 우리가 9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을 백성이 듣게 하고 지금 듣고 있어요. 백성이 모세하고 지금 하나님이 모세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있고, 오늘 22절에 20장 22절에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가 스스로 보았다, 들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부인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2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은 아주 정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지금 무슨 죄를 지을 것이다? 그렇죠? 은으로나 금으로나 지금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우상을 숭배하는, 금우상을 숭배하는, 금송아지를 만드는 이 죄를 범하지 않은 상태예요. 아직 십계명을 받기 전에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대화하는 이 대화 속에서 지금 들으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예고하는 거예요? 그렇죠? 너희들 앞으로 뭘 만들겠다는 거예요? 금신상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좀 이따 보겠지만 애굽에서 가져나온 금귀고리, 이 금붙이를 다 모아가지고 뭘 만들어요? 금송아지를 만들 것을, 너희들이 그렇게 범죄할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친절하게 예고하고 있어요. 너 이거 조심해라. 너희들 이런 죄를 짓고, 특별하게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모세와 대화하는 예중에 그 대화하는 모든 이야기를 백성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가 범죄할 것을 범죄하지 않도록 너희들 이렇게 할 것이다. 앞으로 예고하시고 예표하시고 조심해라라고 주의해 주셔요. 직접 하나님께서 주의할 것을, 조심해야 할 것을 직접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제 산꼭대기로 부르세요. 그리고 십계명의 돌판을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한번 보십시다. 출애굽기 24장에 있는 말씀 넘어가 볼까요? 출애굽기 24장 13절 14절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3절 14절 시작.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 나아갈지라 하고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인제 대화하시다가 이제 산 꼭대기로, 시내산 꼭대기로 부르세요. 그리고 모세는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고 장로들에게 이르기되 내가 지금 40주야, 40주야라는 것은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시간들이에요. 내가 너희들과 지금 떨어져 있으니 누구예요? 무슨 일이 있으면 아론과 훌 제사장들에게 얘기해서 너희들의 문제를 해결받으라 라고 당부까지 하고 지금 모세는 어디까지 올라가요?
시내산의 꼭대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기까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떨어져 있는 이 사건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보십시다. 40주야를 하나님과 함께 있고 이제 십계명, 언약궤, 뭐 성막의 설계도, 제사장의 에봇은 어떻게 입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사장의 위임식은 어떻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성막의 어떤 기구들은 어떻게 해야 하고, 안식일의 율례는 어떻게 지켜야 되고, 이것들을 쫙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청사진을 말씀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십계명을 직접 주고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받고 난 이후에 모세가 얼마나 흥분되겠습니까? 이것은 지금 백성들에게 말해줘. 하나님께서 직접 십계명을 모세에게 주셨으니, 돌판에게 기록해 주셨으니 이 돌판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지금 기쁨과 흥분의 마음으로 지금 백성들을 향해 찾아가는데 저 멀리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전혀 예전에도 한번 듣지 못했던 춤추고 노래하고 막 악기 소리가 막 들리는 것이 지금 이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내려오는 모세에게 여러분 들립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춤추고 노래하고 막 지금 막 축제를 하는 그 이유는 모세가 내려온다고, 하나님의 언약궤 말씀을 들고 내려온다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뭐가 있어요? 맞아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금송아지의 주위를 돌며 춤추고 이방신들이 섬기는 것처럼 지금 악기 소리가 막 들리고, 이런 것들은 우리 출애굽기에서 이미 잘 보았습니다. 출애굽기 32장 한번 넘어가 볼까요? 출애굽기 32장. 하나님께서 뭘 예고하셨어요? 너희들 조심해라. 뭘 조심해라? 은으로나 금으로나 뭘 만들지 말아라? <laughs> 우상 만들지 마라. 그 얘기 들었어요. 그리고 산으로 올라갔다고요, 지금 모세가. 그런데 지금 보세요. 32장 우리 1절에서 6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 한 절씩 돌아가며 읽겠습니다. 1절에서 6절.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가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에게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 가져가매
아론이 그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스스로 새겨 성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너희의 신이로다.
아버지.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니라 하니 6절 다같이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제를 드리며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노니라 라고 얘기해요. 5절 4절부터 4절은 뭐예요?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래요. 금송아지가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하는 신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 아론이 뭐라 얘기했냐면 내일은 여호와의 절기다 라고 하면서 번제와 화목제를, 그 금송아지 앞에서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며 뛰놀며 춤추며 지금 나름대로 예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보세요. 코가 막히고 귀가 막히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셔서 너 이것들이 조심해라 얘기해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금송아지 앞에서. 여러분 사도행전 1장 11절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1장 11절에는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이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고 계셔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한 모습으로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그 부활의 기간이 다 찬 이후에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내가 다시 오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고 지금 하늘로 승천하시는 장면이 오늘 사도행전 1장 11절에 있는 이 내용인 거예요. 다시 오시겠다. 여러분, 모세가 산에 올라갔으면 다시 올까요, 안 올까요? 다시 오죠. 다시 와요. 뭘 가지고 와요? 언약궤를 가지고 다시 와요. 모세는 다시 옵니다. 예수님 다시 오는 것처럼 모세는 분명히 잠시 너희들 여기서 기다리라. 뭐라고 우리 읽었잖아요. 너희들 종을, 여호수아 종을 데리고 장로들과 함께 너희들은 여기서 머물러라. 내가 올 때까지 무슨 일이 있으면 누구에게? 아론과 훌에게 너희들의 문제를 다시 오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약속하고 올라갔어요, 모세가요. 그리고 모세가 다시 새 언약궤를 가지고 왔어요. 십계명을 가지고. 율법 십계명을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 사도행전 11장 1장 11절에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계시다가 부활하셔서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면 모세처럼 예수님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반드시 오십니다. 모세도 약속하고 올라갔다면 그 약속을 지켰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우리 예수님 반드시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이런 보세요. 춤추고 이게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그 광경을 바라봐요. 그리고 여러분 보십시다. 모세가 그 증거궤를, 이 십계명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십계명을 어떻게 봅니까? 이 언약궤를 가지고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오다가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고 춤추고 있는 것을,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보자마자 이것을 어떻게 해요? <laughs> 던져버려요. 여기에 은혜가 있는 거예요. 왜 던졌을까요? 이런 왜 던졌을까요? 왜 던졌냐고요? 여러분, 십계명 제1계명이 뭐예요? 나 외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죠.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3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죄를 갚되, 우상숭배의 죄예요. 맨 처음에 죄예요. 20절부터는 십계명의 내용을 출애굽기 20장을 풀어놓은 거예요. 근데 20장 3절에는 그 죄를 갚되, 그 죄는 우상숭배에 대한 죄예요. 20장은 뭐예요? 십계명을 풀어서 설명한 장면이 20장이에요. 근데 3절에는 그 죄를 갚되 보세요. 아버지로부터, 우상숭배한 자들 아버지로부터 한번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20장. 저만 읽으면 좀 그러니까 3절부터 우리 5절 한번 읽어볼까요? 3절부터 시작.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게 첫 계명이죠. 그 다음에 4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아라. 나 네 하나님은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어떻게 해요? 아버지로부터 아들까지, 아들로 아들에게 3, 4대까지 이르게 하겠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질투하시는 분, 이 질투라는 것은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표현이거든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데, 질투한다는 것은 인간적인 질투가 얘기해요. 아, 저 사람 잘났어, 뭐 이런 질투가 아니라 사랑한다는 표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하니까 질투라는 표현을 쓰신 거예요. 출애굽기 20장엔 내가 질투하기까지 너희들을 사랑하는데 너희들이 만일 우상숭배를 하면, 나보다 그 우상을 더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아들까지 몇 대까지요? 3, 4대까지. 여러분, 3, 4대까지 갚겠다는 것은 반드시 반드시 뭐예요? 하나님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반드시 형벌을 내리시겠다는 거예요. 우상숭배가 제일 첫 번째 죄예요. 반드시 형벌을 내리신다면 여기서 살아날 사람이 없어요. 제 첫 계명이라니까요. 여기서 살아날 사람이 없어요. 반드시예요. 그 아들 세대까지 다 그 무서운 형벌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모세는 이 십계명에 제일 먼저 십계명을 알까요, 몰까요? 알죠. 백성들은 모른다고 쳐더라도. 근데 백성들도 알아요. 뭐예요? 예고하셨기 때문에 너 하나님께 직접 너희들 이런 죄를 범할 것인데 너희 조심해. 이렇게 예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십계명의 이 내용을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죄를 범하고 이 형벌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은 모세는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이 형벌이 임하는 것을 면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여러분 던지셨어요. 여러분 보십시다. 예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이 땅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형벌을 받는 것을 알아요. 우리 예수님도요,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가 아니라 구원자이신 그 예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이 세상을 우상 숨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형벌을 받을지 예수님 아셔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형벌이 이루어지기 전에 자신의 몸을 어떻게 십자가에서 깨부수신 거예요. 모세가 율법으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형벌을 받을까 봐 깨달으라고 십계명을 던져서 그 율법의 형벌이 오지 않기를 면하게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은요, 어떻게 해요? 십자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율법을 뭐예요? 완성하러 오셨어요. 로마서의 말씀은 10장 4절 로마서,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셨대요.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는 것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여 주셔서 십자가에 그 율법에 자신의 몸을 완전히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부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율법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침이 되어 주셨고 완성이 되어 주셨어요. 뭐예요? 율법으로 우리는 영원한, 그렇죠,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세가 십계명을 부셨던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 율법을 마치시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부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럼 보십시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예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혹시 내 안에 다른 것들을 우선순위하고 있는 어떤 금송아지는 없는지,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겠지라고 하는데도 내 안에 금송아지처럼 여겨지는 것이 없는지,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기보다, 예수님은 율법을 마치기 위해 자신의 몸을 완전히 십자가에서 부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삶이 없는지, 내 안에 금송아지는 없는지, 이것을 돌이켜보는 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보십시다. 교회마다, 다른 교회를 폄하하는 건 아니에요. 교회마다 각종 이벤트, 화려한 예배, 아주 유명한 저명한 사람들을 불러서 강연을 하고 웅장한 교회 건물, 또 설교는 심리학, 철학, 조직적으로 비벼대어 막 설교를 하는 것들을 또 사람들이 좋아해 따라가고, 이것이 마치 자기의 프라이드처럼, 자기의 스펙들처럼 이것들을 바라보며 자기가 이렇게 강연하고 이런 것들을 들으고 이런 것들을 들으면 본인들이 어떻게 해요? 믿음의 사람이 된 것처럼 여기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 여러분 오늘날 또 우리의 단편적인 모습이기도 해요. 이런 것들을 하면, 이런 것들을 들으면 나는 믿음이 되어 있는 사람처럼 우리가 바라보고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금송아지 앞에 즐겁고 노래하고 춤추는 그런 교회들이 아니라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라 라고 철커척같이 믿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만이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끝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모세가 다시 내려왔던 것처럼 예수님 다시 오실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가 다른 것 바라보지 마시고 오직 예수님만 우리가 바라보시고 복음만 바라보시고 십자가만 바라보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또한 내 안에 그보다 더 우선순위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